진수푸드에서 춘천식 닭갈비를 협찬받았습니다. 다양하게 준비하고 맛있는 닭갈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정말 푸짐하고 맛있어 보이네요. 맛있는 닭갈비를 넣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믿고 먹을 수 있는 진수 춘천식 닭갈비입니다. 국내산 닭다리살 신선육 100%입니다. 숙성 방법을 통하여 양념의 맛의 깊이를 더했다고 하네요. 국내산 냉장 닭다리살만 사용하여 탱글탱글한 식감이 일품입니다. 진수푸드만의 비법 양념으로 만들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당일 생산, 당일 출고로 더욱 신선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조리 시 팬의 바닥에 양념이 눌러붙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자주 뒤집어 주면서 맛있게 한번 요리해주세요. 캠핑용으로 정말 너무 좋고 집에서 먹기 정말 너무 좋아요. 엄청 부드럽고 정말 너무 맛있네요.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. 간이 딱 맞고 사리 추가해서 먹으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저는 맛있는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다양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진수푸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춘천식 닭다리살 닭갈비를 꼭 추천드립니다.